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시는 동안 한 가지 광고 말씀드립니다. 브이아이피 작정서를 아직 작정하지 않으신 분들은 작정하셔서 목장을 통해서 제출해 주시고, 또 목장, 목자님을 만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교회에 어, 수거함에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상반기에 우리가 한번 작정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다 마음에 새기시고, 아, 내가 그동안 잠시라도 잊고 있었다면 이제 이 가을에 우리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뜨겁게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음을 어, 다시 일깨우고 그렇게 작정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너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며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켜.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며 너희의 칼이나 너희 활로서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하십니까? 예, 오늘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과거를 돌아보는 것, 지나간 삶을 돌아보는 것은 어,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과거에 얽매여서 미래로 나가지 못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그러나 과거를 돌아보며 우리 미래를 또 새롭게 개척해 나가는 것, 과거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살펴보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상당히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도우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과거를 돌아보니까 아, 이때 힘들었었는데 그때 발자국이 두 개밖에 없었던 것은 아, 하나님이 나를 안고 가셨구나, 이것을 알 수 있으니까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 있기에, 확신할 수 있기에 그래서 의미 있는 일이죠. 삶을 뒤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묵상하는 일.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까를 깨닫고 묵상하는 일은 참으로 우리에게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며 말씀이 여러분 귀에 들릴 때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며 말씀을 안 듣고 딴 생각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말씀을 들릴 때 내, 나는 어떻게 했는가, 나의 과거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순간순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그 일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오늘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이라는 곳에 다 모였답니다. 이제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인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세겜이라는 곳에 다 모았어요. 세겜이라는 땅은 아주 의미 있는 땅입니다. 어쩌다 보니 세겜에 모인 것이 아니라 분명히 거기에 의미를 부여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호수아와 그 백성이 아이성을 점령한 이후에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또 백성의 절반은 그리심산에, 나머지 절반은 에발산에 서서 그렇게 율법책에 기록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던 것이 세겜입니다. 세겜 이러면 여러분 또 기억나는 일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던 것도 세겜입니다. 야곱이 가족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세겜의 아들 아비 하몰에게 장막친 밭을 사고 하나님께 또 첫 제단을 쌓은 곳, 그것도 세겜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묻힌 곳, 요셉의 뼈가 묻힌 곳, 모세가 축복과 저주를 선포할 장소로 선택한 곳, 도피성이 세워진 곳, 훗날 아비멜렉이 왕으로 등극한 곳, 여로보암이 첫 수도로 삼은 곳, 이 모든 곳들이 다 동일한 장소 세겜입니다. 의미 있는 곳이죠. 다시 말해서 세겜은 가나안 땅에서 행한 첫 번째 언약의 갱신 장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에 다 모였습니다. 그런데 일 절 마지막 표현이 참으로 의미심장하죠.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백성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 이들을 눈으로 볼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 앞에 그들이 그 수많은 백성, 육십만 장정에 있는 그, 그들이 하나님 앞에 쫙 나와서 이 세겜이라는 곳에 선 것이죠. 엄청나게 장엄한 분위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이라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로 코람데오잖아요. 하나님 앞에 선 모습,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 그 마음 붙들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분이 우리 앞에 계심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늘 우리의 자신을 또다시 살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아무리 기쁜 일이 우리의 마음을 들뜨게 하고 때로는 아무리 슬픈 일이 우리 삶 가운데 펼쳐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야 할 존재, 그들이 바로 우리들이고 그런 우리를 성도라고 부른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지나온 삶을 돌아볼 때 세겜과 같은 곳이 어디였을까요? 하나님 사랑을 처음 알게 되었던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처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었던 그때, 그리고 그곳이 어디였을까요? 하나님을 처음 만난 곳, 하나님의 은혜를 처음 경험했던 곳, 내가 하나님 앞에서 처음 눈물 흘렸던 곳, 그때 어디였으며 언제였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의 심정으로 그렇게 주님을 간절히 찾고 나아갈 때 우리가 돌아가야 할 세겜은 어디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세겜은 어떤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그 특정 장소에서의 기억을 떠올릴 수 있는 곳이라면 그것이 바로 세겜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당이 세겜이 될 수 있죠. 예배당에서 아, 그때 내가 은혜 받았던 그때를 떠올리며 그 장소를 추억할 수 있다면 오늘 이곳 이 자리가 세겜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그 골방이 세겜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터가 어쩌면 세겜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 장소가 어디든 우리는 날마다 세겜에 하나님 앞에 서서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앞에 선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러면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능력, 여호수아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선 백성들은 자신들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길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셨다 고백합니다. 애굽에서 탈출시켜 준 것이 누구냐? 너희 힘으로 했느냐? 그 광야에서 너희를 지켰던 것이 누구냐? 너희 힘으로 이겼느냐? 그렇게 길게 얘기하면서 결정적인 순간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며 다시 마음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십삼 절은 하나님이 화자로 되어 있죠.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하나님이 그 땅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앙이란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화자로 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 오랜 기간 수십 년 동안 있었던 일들, 그 일들을 고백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그 과거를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 믿음이, 신앙이 더욱더 고취되어 올라갔었을 겁니다. 이처럼 신앙이란 고백을 통해서 한 차원 더 성숙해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고백이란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고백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여름 성경학교, 겨울 성경학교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그때는 그냥 재밌어서 선물 받으려고 달란트 때문에 다니기도 했지만 돌아보니까 그것이 나를 키웠구나. 오늘 점심 식사를 하면서 목사님과도 잠깐 얘기했는데 저는 벌에 쏘여본 적이 하나님 은혜가, 은혜로 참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많이 쏘여봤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목사님 내성이 있으실 거예요. 저는 아마 내성이 없어 쏘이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육 학년 때 여름에 그 양산, 용산 아니고 양산, 양산, 부산 옆에 있는 양산에 캠프를 갔는데 누군가가 실수로 땅벌을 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같이 갔던, 전 모교회가 좀 큰 교회라서 아이들이 많았는데 엄청나게 많이 쏘였습니다. 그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사 <laughs> 한 방도 쏘이지 않았어요. 근데 어느 정도 심했냐면 제가 가장 친한 친구는 열세 방을 쏘였습니다. 다 세봤어요. 이렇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전도사님께서 야, 이제는 밥 먹다가도 비상 이러면 땅에 엎드려라.
비상 이러면 물가로 뛰어가라. 이렇게 훈련을 시켰어요. 그래서 연습도 했습니다. 그럼 정말 밥 먹고 있는데 비상 그래가지고 그냥 땅바닥에 다 엎드려 식판에 흙이 다 들어가고 밥을 못 먹기도 하고 그랬던 적이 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를 되돌아보니까 그 재밌었던 추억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면서 식사 요절을 외우고 그 땅벌을 이겨가면서 캠프를 하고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던 그 기억들, 이 기억들을 내가 고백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던 거죠. 중학교 일 학년 처음 들어가서 교회에서 하는 겨울 수련회, 아무것도 모르, 모르는 놈이 새벽기도 한다고 불러내와서 앉으면 잠깐 눈 감고 뜨면 찬양 하나 끝나고, 잠깐 눈 감고 뜨면 설교가 끝나 있고, 그렇게 삼 일을 보냈는데 마지막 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기도하는데, 야, 너 뭐 될래? 뭐 하고 싶냐? 한데 제가 무슨 용기였는지 그때 그렇게 써냈어요. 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십오 년을 까마득히 잊고 살았어요. 십오 년을 까마득히 잊고 살다가 이제 제가 결혼할 쯤 돼서, 그리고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앞으로 진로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할 그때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청년부 수련회 때마다 은혜를 주시고, 수련회 때마다 왠지 모르게 저 강대상이 좀 가까워 보이고, 왠지 자꾸 이런 마음, 아니야, 이거 절대 이럴 리가 없어, 내한테 왜 이래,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저는, 저는 돈을 벌고 싶습니다 막 그러면서 부인하고 또 도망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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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드는 확신은, 아, 나는 도망가면 또 잡혀온다라는 확신 때문에, 예, 제가 하나님께서 하라시는 대로 할게요 딱 고백하는 그 순간 십오 년 전의 일이 정말 거짓말처럼 눈앞으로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중간에 한 오 년 지나서 한 십 년 지나서 어쩌다가 한 번이라도 아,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랬지라고 기억을 했다면 제가 이렇게 놀라지 않았을 텐데, 단 한 번도 기억하지 못하고 깡그리 잊고 있었는데 그 기억을 어느 순간 탁 떠올리게 하는 그 하나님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길이 맞구나. 그렇게 중학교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삼 년 내내 그때 계시던 전도사님께서 하시는 그 설교가 어떻게 그렇게 저한테만 얘기를 하시는지, 마치 스토커인가? 우리 전도사님이 누구한테 나, 내가 평소에 학교에서 뭐 하는지를 물어보나? 어떻게 저렇게 매주 내 얘기를 하지? 그 내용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매주 교회 가는 게 두려움 반 설렘 반이었습니다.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하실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을 올라가는데 전도사님이 다른 교회에 가신다는 얘기가 들려서 그 얘기를 듣자마자 친구들과 뛰어내려와서는 복도에서 큰 절을 하면서 안 가시면 안 되냐고 막 그렇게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이런 일들을 고백하면서 이, 이런 일들을 되뇌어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오늘 제가 이거 얘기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좀 더 해드릴까요? 다음에 시간 나면 또 해드리겠습니다.
재수할 때에도 또 군생활할 때에도 그 어느 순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다. 돌아보니까 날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자라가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여러분 과거에 어떻게 하셨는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는지 그것을 생각하며 그렇게 고백하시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어서 그 은혜 때문에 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해 가는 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그분의 돌보심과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마음에 온전히 새긴다면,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새김의 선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더 보실까요? 십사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여호수아는 현재까지의 역사를 반추하면서 이후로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사 절에 읽으셨던 단어 중에 강 저쪽이라는 단어가 있죠. 조상들이 강 저쪽과, 강 저쪽이 어딜까요? 지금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강을 넘어왔거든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어요. 가나안 동편을 얘기하는 거죠. 강 저쪽과 또 애굽에서 출애굽하기 전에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이제 다 치워버리고 이제 너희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상의 땅 유프라테스 강 저쪽, 오늘 이 절에도 보면 강 저쪽이 있습니다. 삼 절에도 보면 강 저쪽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십사 절에 우리가 읽었던 십사 절에도 강 저쪽이 있어요. 그 다음 절 십오 절에도 보십시오. 또 강 저쪽에 있습니다. 이 강 저쪽에 살다가 하나님의 인도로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야곱과 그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정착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홍해를 건너 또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강 저쪽의 삶을 버리고 강을 건넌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강 저쪽의 삶이 아니라 강을 건넌 사람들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똑같은 표현을 사도 바울의 표현으로 빌려서 표현하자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강 저쪽의 삶을 이제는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강 저쪽의 삶을 버리고 강을 건넌 사람, 걷는 사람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이후의 삶을 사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울은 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강 저쪽의 삶을 버리고, 이 말은 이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강 저쪽의 삶을 이제 지나고 강을 건넌 사람들의 삶을 살아내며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살고 그리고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지금까지 살아오셨지요? 지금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오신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살려고 때로는 노력했지만 때로는 부족해서 실수하고 실패한 적도 있을 겁니다. 그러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할 수 있다면, 지나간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이제는 강을 걷는 사람으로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삶을 살아낼 수 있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때로는 어려움이 있지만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일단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그러면 일단 안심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으시면 어떤 방법이 눈에 보이고 그 도구들이 다 내 손에 쥐어져 있어도 여러분 불안하지 않습니까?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런 사람들인 거죠. 하나님께서 일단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면 그러면 안심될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때 여호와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분명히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우리가 이미 강 저쪽의 삶을 버리고 강을 건너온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세겜에 서서 우리의 세겜은 어디인지 여러분 마음에 잘 한번 고백, 고민하셔서 오늘도 우리는 세겜에 서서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서 과거를 돌아보며 결정적인 순간마다 우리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 결정적인 순간마다 우리를 지켜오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세상 그 어떤 좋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하는 것처럼 비록 이들이 사사시대를 지나고 왕정시대를 지나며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고 연약했지만, 그러나 오늘 이들이 이 진심으로 고백하는 이 고백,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광교회가, 우리 <laughs> 양의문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부산을 내려갔다 와가지고 그분들을 많이 뵙고 와서 머리가 <laughs> 헷갈렸네요. 죄송합니다. 우리 양의문교회가 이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고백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